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매월 25만원에서 45만원 장학금을 지원해 드리는데요. 저소득층 가정 자녀를 우선적으로 지원을 해드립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지원 자격은 중2, 고3 재학 중인 학생으로 저소득층 가정의 학생이 대상인데요. 중학생의 경우 장학금 월 25만원, 고등학생은 장학금 월 35만원, 대학생은 매월 45만원을 학업 장려비로 지원을 해드리는데요. 바로 복권기금의 꿈사다리 장학금 신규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3월 14일부터 시작해서 4월 7일 마감이 되는데요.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꿈재능 장학금과 SOS 장학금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SOS 장학금의 경우에는 3월 31일까지 마감이 됩니다. 8월 중 SOS 장학금 2차 모집 공고 예정 참고해 주시고요. 지원 자격, 지원 유형 및 선발 규모를 살펴보면은요. 지원 자격은 중2에서 고3 재학 중인 학생으로 저소득층 가정의 학생입니다. SOS 장학금 유형은 저소득층 유무와 관계없이 긴급 구난 대상에서 지원을 해드리고요. 지원 유형과 선발 규모는 꿈 장학금은 학교에서 추천한 저소득층 우수 중고생 선발하는데 1,500명이 대상이고, 재능장학금은 특화된 재능을 보유한 저소득층 중고생을 선발합니다. 500명 대상이고요. SOS 장학금은 재난재해, 폭력 등에 의한 피해 중고생을 긴급 구난하는데 400명이 대상입니다. 지원 내용은 학업장려비는 중학생이 월 25만원, 대학생은 월 45만원입니다. 교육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이 되는데요. 복꿈 성장 멘토링, 복꿈 나눔 멘토링, 이거는 대학생 선배 장학생과의 멘토링을 말하고요. 복권기금 꿈사다리 페스티벌은 장학증서 수여식, 또 캠프 프로그램이 진행이 됩니다. 진로 역량 개발 컨설팅, 심리 안정 프로그램도 진행이 되는데요. 대학생의 경우에는 사회 환원활동 참여, 사회봉사활동 30시간 이상, 후배 장학생의 멘토 역할 수행하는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이 됩니다. SOS 장학생의 경우 한시적 장학금 10개월간 월 30만원씩 지원을 해드리고 심리안정 프로그램도 지원을 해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되는데요. 관련한 상세한 상담은 대표번호 1599-2290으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자, 복권기금 꿈사다리 장학금 저소득층 가정학생을 우선적으로 선발 진행하고 있는 장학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중학생은 월 25만원, 고등학생은 월 35만원, 대학생은 월 45만원씩 지원을 해드립니다. 신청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꼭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